안녕하세요, 레이TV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 고양이 방석 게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꽃, 태양 노래를 불러보려고 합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저처럼 이 게임은 방석 가운데에 있는 모양을 밟아야 합니다. 그럼 점수가 늘어납니다. 기다란 방석도 가운데 자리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잘하시나요? 여러분, 이 게임 해보셨나요? 이 게임과 비슷한 표절 게임이 엄청 많아요. 그 표절 게임도 제 핸드폰에 있습니다. 한 게임 더 하겠습니다. 다음 노래 2에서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배경이 집으로 바뀌었네요. 자, 인간 말대로 쉽네요. 저 잘하죠? 네, 인간 말대로는 이게 쉽네요. 어려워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. 아까 말대로 가운데에 있는 그려져 있는 생선을 밟으면 됩니다.
자, 점수 엄청 많이 받았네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재밌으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.